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 고도원의 아침 편지입니다. 제목, 좋은 상상력. 상상력이란 일찍이 자신이 겪은 기억의 그림자일 것이며 아직 실현되지 않은 희망이기도 할 것이다. 그렇다 하더라도 좋은 상상력은 그 자체만으로도 살아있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다. 이와는 달리 어둡고 불쾌한 상상력은 우리들을 음울하고 불행하게 만든다. 생각이나 상상력도 하나의 업을 이루기 때문이다. 법정의 새들이 떠나간 숲은 적막하다 중에서. 글도 상상력의 소산입니다. 자신의 경험과 미래의 희망에 상상력을 덧붙여 써내려가는 것입니다. 역사도 철학도 비즈니스도 상상력에 기초합니다. 어떤 상상력이냐에 따라 세상이 달라집니다. 사랑도 상상력입니다. 좋은 상상력이 아름답고 성숙한 사랑을 잉태합니다. 그것도 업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세요.